안녕하세요, 건브이입니다. 오랜만에 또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요. 십일월 일일이고요. 그래서 앱들이 많이 개편이 되었어요. 그래서 어떤 앱을 지우고 어떤 앱을 더 열심히 하게 되고 그러게 됐는데, 이번에는 제가 주거래 은행이 된 신한 쪽으로 한번 알려드리려고 해요. 먼저 신한쏠 앱을 켜주고요. 저는 로그인을 일단 지문 방식으로 해놔서 지문을 로그인 한번 해줍니다. 일단 먼저 들어가면은 여기에 신한플러스라고 있어요. 신한플러스를 누르고 여기 들어가자마자 왼쪽 밑에 보면은 눈사람 만들기 출석 체크라고 돼 있어요. 출첵 이벤트 눌러주고, 지금은 여기 눈 모양이 있는데 눈 눌러주면 돼요. 근데 이거는 새벽 열두 시부터 세 시까지는 점검 기간이라서 저는 보통 아침에 버스 기다리면서 출석 체크를 하고 있어요. 안 그러면 까먹기 때문에. 그리고 이렇게 마이급여 클럽이라고 있어요. 이거는 안 하고 계신 분은 꼭 가입을 하시길 바랄게요. 월급을 신한은행에 받고 있진 않지만 모든 은행은 오십만 원씩만 입금을 자동으로 이체를 해놓으면 월급을 받는 효과를 얻게 되거든요. 이렇게 퀴즈 풀면은 뭐 포인트 주고 있고, 저는 예전에 다 했습니다. 여기 일 번에 일 번이고 이 번에 사 번입니다. 이렇게 가입하시면은 혜택이 조금씩 생기는데 뭐 이거는 한번 읽어보시고, 마이 급여 클럽 가기를 가보면 여기 오른쪽에 클럽 혜택이라고 있어요. 그러면 이제 오십만 원씩 실적이 적용이 되기 때문에 한 달에 오 일, 딱 오 일에 급여 봉투라는 게 들어오거든요. 여기 월급 봉투라고 있는데 이 월급 봉투가 매달 한 개씩 추가가 돼요. 그러니까 첫 달이면 한 개, 두 번째 달이면 두 개 이렇게 늘어나는 거죠. 처음부터 계속 해오신 분이라면 이제 이번 십일월이 네 번째가 될 거예요. 이렇게 전월 소득 입금 확인 중이라고 돼 있고 여기 매월 오 일이라고 돼 있죠. 지금은 오 일이 아직 안 지났기 때문에 초기화된 상태라서 볼 수가 없는데 월급 봉투를 여실 때마다 랜덤으로 포인트를 줘요. 저는 최근에 가장 큰 금액인 오천 포인트를 구월에 한번 받았었고요. 그 포인트는 뭐 기부를 할 수도 있고 나한테 포인트를 받을 수도 있어요. 이렇게 클럽 포인트 오천백오십팔이라고 써 있는데 지금까지 받은 포인트를 말하는 거예요. 지금 앱이 좀 많이 바뀌었는데 여기서 오른쪽으로 넘어가면은 지금은 최근에 하고 있는 게 이제 라이프 핫딜이라고 있어요. 매일 열 시마다 지에스 이십오 천 원짜리 상품권을 백 포인트로 살 수 있어요. 열 시 땡 하면 이제 이렇게 미리 들어가서 이 화면에서 골라줘야 돼요. 지금 끝났기 때문에 결제는 안 되지만 이렇게 들어갔다는 가정하에 알려드리면은 너무 서버가 폭주하기 때문에 결제가 됐는데도 재고가 소진이 돼서 쿠폰을 못 받을 수도 있거든요. 이렇게 구매하기 들어가면은 결제하기를 누르고 이런 바이오 인증 결제를 해 놓으셨으면은 끄고 결제 비밀번호로 결제하는 게 훨씬 빠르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이거는 쏠페이기 때문에 미리 이렇게 들어가서 결제 인증을 좀 가입을 하고 해 놓으시는 게 결제에 빠른 도움이 됩니다. 이런 이벤트 지금 평일에만 하고 있고요. 십일월 십칠일까지 총 세 번 삼천 원까지 얻을 수 있어요.
이렇게 이벤트 누르면 다양한 이벤트가 있어요. 오픈 통장이 출시가 돼서 모든 은행이 하고 있는데 저는 그래도 신한이 제일 낫더라고요. 여기 보면 오픈뱅킹 등록하고 마이 자산 추사, 추가하는데 오픈 박스를 한 개 주거든요. 근데 여덟 개면 두 개가 되고 열두 개를 등록하면 세 개까지 돼요. 마이 자산 추가하기 들어가서 은행, 카드, 증권 뭐 다 되니까 이게 근데 연동이 잘 안 되더라고요. 저는 좀 개수가 많은 편이라서 뭐 열두 개 채우는데 어렵진 않았는데 당연히 돼야 될 것이 좀 안 되는 게 몇 개가 있더라고요. 뭐 이런 거 추가하시고, 이거 오픈캐시로 오백만 원 받은 분 진짜 부러운 것 같아요. 그리고 오픈뱅킹 이체해서 신한 앱이지만 다른 통장에서 다른 데로 이체를 할 수가 있는데 그거 하면 또 포인트를 랜덤으로 주고요. 뭐 하여튼 오픈 통장 이거는 다른 앱에도 하고 있다는 거 다 참여하실 수 있으면 참여하시고요. 이렇게 뭐 외화 예금 통장 만들어서 이벤트 하는 것도 있고, 이거는 펀드, 이렇게 뭐 여러 가지 이벤트가 있는데 다 한 번씩 눌러보고 참여할 수 있으면 다 참여하는 게 좋습니다. 이벤트가 정말 많아서 찾아서 참여하고 당첨되는 사람이 임자죠. 일단 신한쏠 앱은 이 정도로 알려드리고, 그 다음에는 신한페이판 앱이 있어요. 처음에 딱 들어가서 여기 오른쪽 위에 서비스를 눌러줍니다. 서비스 누르면은 밑에 여기에 이벤트가 있어요. 눌러주고 맨 처음에 딱 뜨는 게 출석 체크거든요. 이렇게 매일매일 출석 체크 포인트 드시고, 그리고 이제 이쪽에도 다 이벤트가 있는데 신한쏠에 나오는 이벤트랑은 또 달라요. 겹치는 것도 있고, 그래서 여기에 있는 이벤트도 하나씩 눌러보면서 참여할 수 있는 거는 참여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거는 뭐 퀴즈 맞추는 건데 뭐 마이빌 페이라고 답이 다 여기 써 있어요. 간단하게 참여하시고, 이런 이벤트는 또 자주 여러 개로 나오기 때문에 자주 살펴봐야 됩니다. 여기 내 경품은 내가 선택한다, 이것도 웬만한 거 다 해놓으셨으면은 다 인증이 되어 있어요. 저도 뭐 이 세 개는 자동으로 되어 있는데 이거는 판페이 결제였거든요. 이 판페이 결제를 어떤 거로 해야 되냐 고민이 되신다면은 뒤로 간 다음에 처음 서비스 누른 상태에서 여기 가운데 보면 기프트 샵이 있어요. 기프트 샵 들어가면은 가끔 뭐 럭키박스라든지 결제 혜택이 들어간 상품을 띄워주는데, 저는 아까 그걸로 포인트 천 원 써서 지에스 이십오 편의점 상품권 삼천 원짜리를 얻었고요. 그 포인트 결제를 판페이로 하게 되면서 자동으로 그 응모 기회가 생겼죠. 그래서 상품 네 개 골라서 아까 그 이벤트 참여했고요. 이벤트가 정말 많습니다. 그리고 지금 또 새로 상테크를 배워가지고 체크카드랑 신용카드를 새로 발급받았는데 인기가 너무 많아서 아직 오진 않았고요. 이거는 체크카드인데 십일월에 십일 퍼센트 포인트 적립해서 오십만 원, 백만 원, 이백만 원 이렇게 목표를 설정하는 거예요. 한번 설정하면 바꿀 순 없고 각각 이십 명이니까 내가 쓸 수 있는 만큼만 목표 금액을 설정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백만 원 이상이 제일 없을 것 같긴 한데 어쨌든 눈치 게임이고 운빨이죠. 이런 이벤트도 있다는 거.
이렇게 살펴보시면서 눌러보고 참여할 수 있는 거는 다 참여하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